안녕하세요. 트롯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 여러분들이 기다리는 오디션 가운데 티비조선 미스트롯 삼과 엠비엔 현역가왕인데요. 양 방송사에서는 마스터 라인과 밑까지 속속 공개되고 있어 오디션이 임박해오고 있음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엠비엔 현역가왕에서는 이미 마스터 라인이 마무리된 상태인 듯하고 첫 녹화 일정과 방송 일자까지 확정 공개된 상태에서 지난 이십삼 일 참가자들의 음성 녹화를 실시해 참가자 라인업이 나눠서 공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현역 가왕과 또 한 번의 승부를 펼치게 될 미스트롯 삼 역시 십이월 첫 방송을 앞두고 마스터 김연우 박칼린을 마스터로 발탁했고, 이제 남은 건 마지막 지원자 모집까지 마감된 상태에서 첫 녹화 일정, 방송 일정 전체 마스터 라인, 엠씨 여기에 최종 참가자들의 프로필 등에도 많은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역가왕은 오디션과 관련된 일정들이 모두 공개가 되었지만 미스트롯 삼의 경우 특별히 일정에 대한 공식적인 공개가 없는 상태였지만 십일월 오일 미스트롯 스페셜 믹로 스케줄 일정이 잡혀있는 것이 확인되면서 미스트롯 삼 녹화 십일월 오일이 아닐까라는 추측을 해봅니다. 스페셜 엠씨로 나선 모가수의 십일월 방송 스케줄에 올라온 십일월 오일 자 미스 삼 스페셜 엠씨 녹화 일정이 곧 미스트롯 삼 녹화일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십일월 오일 첫 녹화가 맞는다면 녹화를 전후해서 참가자들의 프로필도 곧 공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십일월 칠일 첫 녹화가 진행되는 현역 가왕과의 녹화 일정이 이틀 정도의 간격을 두고 첫 녹화를 진행하는 셈입니다. 그렇다면 현역가왕이 십일월 칠일 첫 녹화를 시작해서 십일월 이십팔일 첫 방송을 시작한다면 미스트롯 삼 역시 십일월 초 진행이 된다면 적어도 십이월 초에는 첫 방송을 시작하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현역가왕은 현재 방송 중인 불타는 장미단을 이사를 하고 화요일 그 자리에 방송을 하는데 미스트롯 삼은 목요일로 갈지 수요일로 갈지 아직은 미지수지만 목요일 미스터로또는 시청률도 좋기 때문에 어디로 가도 괜찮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튼 두 방송 모두 좋은 성과를 거두길 바라면서 트롯팬 여러분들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